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Master Pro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KAI가 개발한 2026 경공격 헬기, 즉 LAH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 방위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이 헬기는 현대전에 최적화된 성능과 첨단 기술을 결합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KAI LAH는 콤팩트하면서도 공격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낮고 뾰족한 nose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했고 조종사의 시야를 넓혀 전장에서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로터는 오엽 복합 재질로 제작되어 소음이 줄어들고 기동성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tail rotor는 enclosed 타입으로 설계되어 안전성과 소음 저감 효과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외부 무장은 양쪽 wing에 장착된 hardpoint에 공대지 미사일, 로켓 pod, 기관포 등을 탑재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landing gear는 충격 흡수 기능이 강화된 고정식 구조로 전장에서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착륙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전형적인 공격 헬기의 터프한 이미지를 가지면서도 현대적인 미려함을 함께 담아낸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최신 전자장비와 인체공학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조종석에는 대형 multifunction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비행 정보, 무장 상태, 항법 데이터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도 지원되어 조종사가 시선을 옮기지 않고도 목표를 추적하고 무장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방탄 설계가 적용된 에너지 흡수형 시트로 조종사와 승무원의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내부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으로 2인승 구조이지만 조작성이 뛰어나며 필요시 정비나 무장 관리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조종 시스템은 fly-by-wire 방식이 적용되어 헬기의 반응성이 더욱 민첩해졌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LAH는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최대 시속 약 270km로 비행이 가능하며 작전 반경은 약 500km에 달합니다. 엔진 출력은 약 1000 HP 이상으로 고온 다습한 환경이나 고지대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헬기의 무게 대비 출력 비율이 최적화되어 기동성이 뛰어나고 좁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무장 능력에서는 20mm 기관포가 기체 하부에 고정 설치되어 있으며 공대지 미사일과 로켓을 조합해 다양한 공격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레이더 경보 수신기, 미사일 접근 경보 장치, 플레어 및 chaff 발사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스텔스 설계 요소가 부분적으로 반영되어 적의 탐지 확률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이 헬기는 단순히 공격 임무뿐만 아니라 정찰, 근접항공 지원, 그리고 제한적인 수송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소음이 줄어든 덕분에 은밀한 작전 수행 능력이 강화되었고 고급 센서 패키지 덕분에 야간 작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년형 KAI LAH의 단가는 대략 150억 원에서 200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무장 패키지, 수출형 사양, 그리고 운용 국가의 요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같은 급의 유럽형 헬리콥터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으며 유지 보수 비용도 상대적으로 낮아 장기적인 운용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군에 우선 배치되며 향후 동남아시아와 중동 등 다양한 국가로 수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KAI 경공격 헬기 LAH는 첨단 전자장비, 강력한 기동성과 화력, 그리고 높은 생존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공격 헬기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기능적이며 내부는 조종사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민첩성과 다목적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가격 면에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한국의 항공 기술력이 집약된 이 헬기는 앞으로 많은 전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오늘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Car Master pro는 앞으로도 최신 무기와 차량 리뷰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